아, 지금 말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짧게 해볼 미니 컨텐츠 카톡 고백 레전드 월드컵. 저는 약간 객관적으로 제가 진짜 당했으면 싫을 것 같은 거 해볼게요. 언니 후배요. 22살요. 언니가 오빠도 여친 없다고 잘 해보라 그래서요. 네, 잘 지내봐요. 오빠 사진 좀 맘에 들어갖고. 오빠 키 몇이에요? 사진은 사진이고 내 키 좀 작은데 킥킥. 아, 키가 몇이라고 말한 거구나. 오빠, 저 근데 제주도로 이사가요. 하, 그렇게 됐구만. 아, 근데 이분 왜 그러셨지? 뭔가 취향이 아니었나봐. 뿅, 뿅인데 진짜 열받네. 그래, 시험 끝나고 밥이나 한 끼 하자. 이거 왠지 같이 밥 먹기 싫으니까 일부러 카톡 확인 늦게 해서 답할 타이밍을 놓친 것처럼 보이게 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 이런 나의 오해를 좀 풀어주지 않으렴? 미리 보기 방지. 와, 미리 보기 방지 진짜 열받네. 아니, 눈치챘으면 말하지 말라고. 그냥 가라고. 근데 1번은 이분이 나쁜 분이 아니잖아. 근데 이분은 좀 킹받는데? 킹받음으로 간다. 영화표가 생겼는데 주말에 영화나 볼래요? 저 주말에 약속 있는데. 있는데? 왜 화내세요? 무서워요. 무서워? <laughs> 여자들은 끝말을 반복해주면 좋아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무서워요. 그러면 하하 장난입니다 해야 되는데 아예 그냥 사절해버리니까 유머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딘데? 신촌이요. 히히. 아, 그래? 마침 그 근처인데 가도 돼? 아니요, 친구들이랑 할 얘기 있어서요. 응, 그래. 한참 재밌게 놀 때지. 이건 뭔가 약간 떡떡이일라나? 아, 근데 이건 너무 잔인해. 이거 너무 잔인해갖고 나 이걸로 할래. 이게 더 흥미롭다. 혹시 점심 먹었니? 네, 금방 먹었어요. 방금. 크크. 끼니는 제때 먹어야지. 일단 1시에 보자. 집이 어디쯤이야? 근데요, 저 지금 한숨 잘 거라서. 국기 제목은 근데 뭔가 차이 느낌 아닌데? 거의 모르는 사람이잖아요. 집이 어디쯤에 사는지도 모르고. 이거는 뭐 땡땡아 뭐해? 그냥 있어요. 오빠랑 밥? 전 이미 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6시 50분이었는데 8시 30분에 온 거구나. 아하, 그렇군. 혹시 나랑 밥 먹기 싫어서 일부러 답장 늦게 한 건 아니지? 그런 거면 삐진다? 아니에요. 근데 톡 매일 보내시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. 오케이, 거기까지. 앞으로 안 할게. 안 할게 깨진 하트는 진짜 뭐임? 마음이 하트 브레이크 당했다는 거예요? 밥 먹기 싫어서 일부러 답장 늦게 한 거 아니지. 그게 더 레전드인 듯. 영화 볼래? 금요일에 학원 끝나고. 아니 크 안 떼냐 진짜로? 오빠 카톡 잘못 날리셨어요. 너한테 보낸 거 맞아, 땀. 아, 전 또 실수하신 줄 알고. <laughs> 근데 저 금요일에 시간 안 되는데. 그럼 언제 돼? 시간 좀 내봐. 제가 왜요?
땀이 5개나 있어. 얼마나 싫은 거임. 눈치가 없었다. 이상형 같은 거 없는 거야? 글쎄, 넌 아닌 것 같아. 오, 직격탄이네. 크크크. 근데 이 답장을 왜 계속 해주지? 친구로 지내고 싶나봐. 난 제가 왜요가 더 좋다. 제가 왜요는 이 10분의 시간 동안 화를 다스리고 보낸 답장일 가능성이 높음. 잔인해. 근데 슬프다 뭔가. 연세대 합격하면 아는 척 해주냐? 장난하냐? 말 같은 소리를 듣도 보도 못한 개쓰레기 대학 나와서 너만 아니면 다 괜찮아 난. 그니까 공부해서 뭐 성공해서 다시 연락하겠다는 말 하지도 마 제발. 이거는 약간 집착해서 그런 듯? 어린 나이여서 그런가 봐. 내일 뭐해? <laughs> 일식 100점만? 아우 미친 거. 아니 프랑스의 유행이었어 이때? 이건 좀 슬픈데 이거는 웃긴데? 이걸로 가야겠다. 야 땡땡땡 잘 들어. 넌 정시 모집에서 탈락. 학식도 같이 안 먹어주는 니 더 이상 나의 썸녀가 아니다. 아니 호날두는 과학이라고요? 아 호날두구나! 와 카톡 배경화면 이거 자기가 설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너 진짜 좋아해 유유. 난 아닌데. 내가 그렇게 싫어? 응. 못생겨서? 응. 그리고 성격도 짱 싫음. <laughs> 수연아? 오 직격탄이네. 아 근데 수연씨 재밌는데? 수연씨 가겠다. 다음. 그런가 봐. 요 안 줘야겠다 앞으로. 키키키키. 나 롯데 상품권 3만원 받았는데 교생할 때 선생님들이 준 거. 이걸로 영화 보려고. 아 진짜? 응 근데 볼 애가 없어. 휴일에 어머님 모시고 가서 봐. 그래야겠다. 다음. 쭈야 안녕. 쭈야지는 수업 중? 이거 뭐지? 연락하지 말란가? 알림 끈다. 수업해야 된다. 아 뭐야 이거는 떡답이잖아. 오글거리게 해가지고 연락하지 말라 그런 거잖아. 그냥 친구인 듯. 근데 이거가 문제인 거는 만약에 롯데 상품권 3만원이 생겼어. 그러면은 이걸로 영화를 볼 거라고 말을 왜 해? 아니 이거는 같이 영화 보러 갈래? 이랬으면 언제? 이렇게 왔을 것 같은데 이걸로 영화 보려고 볼 애가 없어? 그럼 내가 아니라 다른 여자여도 된다는 거야? 그냥 너무 띠껍고? 그렇기 때문에 너가 가준다고 해줘 이렇게 책임 전가하는 거잖아. 이게 너무 잘못된 플러팅이야. 나 영화 보러 가자 이렇게 말을 하면 되잖아. 그리고 거절당하면은 오케이 하면 되는데 거절당할 용기도 없어갖고 너 나가. 땡땡씨 어디세요? 아 죄송해요. 거의 다 왔어요. 한두 번도 아니고 좀 기분 상하네요. 기다리다 지쳤어요. 땡벌 땡벌. <laughs> 땡벌은 오히려 유쾌했어. 아니 근데 기다리다 지쳤어요가 나왔는데 어떻게 땡벌 땡벌이 안 나올 수가 있어. 오타쿠의 고백 봐야겠다. 이렇게 생기는데 내가 얘 좋아하거든. 근데 지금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? 근데 나 이런 고백 괜찮은 것 같아. 나 오타쿠 고백 좋은 것 같아. 설레는 고백인 것 같은데? 좀 두근두근한데? 좀 써먹어봐. 괜찮은 것 같은데? 땡벌 땡벌이 강하다.
왼쪽 해야겠다. 이 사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저 근데 십당은 아닌데 그래도 아니 이렇게까지 이쁜 캐릭터인데 약간 이런 거지. 누가 나한테 카스토리스 보내면서 지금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? 그러면 나 이제 바로 카스는 내 여친인데? 어쩌라는 거임? 저 짝은 내 정실이여. 내 아내임. <laughs> 이렇게 하겠지.